아, 또 정복자 스택 뒤지게 빨리 쌓이네.
덤벼보아라.
어, 아, 이게 타워가 한대 맞아? 아, 이거 에반데?
퍼스트 블러드.
아이씨, 이걸 못 막았네. 아, 자르반. 아, 얘 뭐야 얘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아, 이 새끼들 왜 이래. 루시안 타봐서 개 때리고 났는데 이제야 미야코 치고 있네? 골 때리는 놈을 봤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씨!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오, 씨, 쟤 저마인 거 또 까먹었어. 와, 나 궁 찍혔으면 죽었다.
공격 준비 완료.
이 텔을 굳이 안 타도 되긴 하는데 타면 좋은 게 얘 집 못 가게 할 수 있어. 아, 근데 이거 자르반 왔다. 이거 딱 보니까 자르반 왔어. 자르반 왔어 이거. 와, 와봐 마이야. 봐봐, 잘 끌어들이잖아 자르반 쪽으로. 티 개나 진짜. 티 개나. 봐봐, 끌어들이는 것 봐. 얘 자르반 쪽으로. 어우, 역겨워. 아, 마이 새끼 안 와? 역겨 부르니까 왜 안 와? 근데 아직도 쟤는?
내가 상대할.
자르반 왔다. 광고를 해라, 광고를. 아유 씨. 자르반 왔다. 광고를 하고, 광고를 하고 자신이 있으면 덤비라고. 광고는 해, 마음대로. 광고는 해! 난 마음대로. 어? 근데 나한테 안 통해.
적을
다음은 누구지?
아씨, 진짜 존망했네.
짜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내게 덤빈다면 우리의 진군은 끝나지 않는다.
아, 진짜 되던 곳까지 망치네. 아, 진짜 미치겠네.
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잠깐만.
덤벼보아라.
야, 나, 나 이거 원콤, 원콤피인데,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뭐야! 전면 썼는데! 아! 아, 전면 썼는데 뭐야! 아이, 뭐 어쩔 거야. 저 오라고.
내가 상대하지.
아, 이 새끼 조져놓고 지가 안 와. 어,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나이스. 어?
Quadra kill.
어? 어, 나이스. 올라가겠다.
공격 준비 완료.
나 대포만 딱 먹고 홍할게. 빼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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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돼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일로와, 일로와. 아까의 악, 아까의 악몽이다, 이 새끼야. 아까의 악몽이다, 이 새끼야. 와, 야, 나, 야, 나미하고 마스터 혜성처럼 등장해가지고. 아, 피지야, 미안하다. 너 생각보다 세네. 야, 루시안 갑자기 개망했다, 이거. 아, 씨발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씨! 낸다고 좋을 게 뭐가 있어. 카이사 눈 돌아갔다. 응, 그쪽 피즈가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런 개새끼를 봤나?
시작이다.
아, 잠깐만, 이 왜 안 먹혔어?
덤벼보아라.
별것도 아닌 까불어. 좆됐다 싶지 않냐? 아! 어, 씨발.
자르바나 자르바나 왜 집을 초안 갔니? 자르바나 자르바나. <laughs> 어, 야, 너무 던졌다. 어, 나도 던질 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는 오른을 해줬어야 됐나 이러면? 야, 이거 뭐 혼자잖아 얘. 뭐야 이 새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때리고 있는지도 몰랐네? 아, 간지러워 친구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모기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모기세요? 왜 때리는데 간지럽죠?
공격하는 수 없습니다.
아니, 모기 새끼세요? 끝났어. 이거 밀어라 그냥. 첫판 간단하게 이겼네. 아.